단골 미용실에서 머리가 망했을 때의 혈액형별 반응. 단골 미용실에 들어서면 늘 반가운 인사가 기다립니다. 어서 오세요. 오늘은 어떻게 해드릴까요? 믿고 맡기는 단골 미용사에게 오늘 하고 싶은 스타일을 설명합니다. 사진도 보여주고 이 정도 길이로 이런 느낌으로 해주세요 하고 구체적으로 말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잘 어울릴 거예요. 미용사의 자신감 넘치는 대답에 안심하고 의자에 앉습니다. 가위질 소리, 드라이어 소리, 시간이 흘러갑니다. 그리고 드디어 마지막 손질이 끝나고 거울을 정면으로 돌립니다. 어때요? 잘 어울리시죠? 하지만 거울 속 모습을 본 순간 심장이 철렁합니다. 이게 뭐지? 생각했던 것과 완전히 다릅니다. 길이도 다르고 스타일도 다르고 느낌 자체가 다릅니다. 이럴 때 어떻게 반응해야 할까요? 사람들의 반응은 혈액형별로 극명하게 갈립니다. 첫째, A형의 반응을 살펴볼까요? A형은 거울을 보는 순간 온몸이 얼어붙습니다. 헐, 이건 아닌데. 머릿속으로는 이미 패닉 상태입니다. 하지만 미용사는 만족스러운 표정으로 묻습니다. 어때요? 마음에 드세요? A형의 입술이 떨립니다. 뭐라고 말해야 할까요? 망했다고 말하면 미용사가 기분 나빠하겠지. 단골인데 관계가 어색해지면 어떡하지? 다시 해달라고 하기도 민망하고. 그냥 참자. A형은 억지로 입꼬리를 올립니다. 아, 네, 괜찮네요. 목소리는 떨리지만 최대한 자연스러운 척합니다. 예쁘네요. 거짓말이 입에서 나옵니다. 미용사는 그쪽? 잘 어울려요. 하며 뿌듯해합니다. A형은 계속 거울을 봅니다. 볼수록 마음에 안 들지만 이미 예쁘다고 말해버렸습니다. 이제 와서 사실 별로예요 라고 할 수도 없습니다. 아, 내가 왜 그렇게 말했지? 후회가 밀려옵니다. 계산을 하고 나올 때도 A형은 감사합니다 하고 인사합니다. 미용실 문을 나서는 순간 A형의 얼굴이 일그러집니다. 아, 진짜 왜 이렇게 됐지? 집에 가는 길 A형은 계속 휴대폰 카메라로 머리를 확인합니다. 각도를 바꿔가며 봐도 마음에 안 듭니다. 내가 왜 말을 못했지? 다시 해달라고 할걸. 아니, 애초에 더 구체적으로 설명할걸. 자책이 쏟아집니다. 집에 도착해서도 A형은 거울 앞에 서서 한숨만 쉽니다. 휴, 한 달은 모자 써야겠다. 친구에게 전화해서 하소연합니다.
야, 나 오늘 머리 완전 망했어. 왜 말을 안 했어? 그게 단골이잖아. 말하기가 너무 미안해서. A형은 며칠 동안 이 일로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그리고 다음번에 또 그 미용실에 갈 때도 같은 미용사를 만나며 어색해합니다. 저번에 예쁘다고 했는데 오늘은 또 다르게 해달라고 하면 이상하려나? A형의 고민은 계속됩니다. 둘째, B형의 반응은 완전히 다릅니다. B형은 거울을 보는 순간 바로 알아챕니다. 어? 이거 아닌데? 즉각 반응합니다. 미용사가 어때요? 하고 물으면 B형은 솔직하게 말합니다. 쌤, 이건 제가 생각한 느낌이 아닌데요? 거침없이 의견을 표현합니다. 제가 보여드린 사진이랑 좀 다른 것 같아요. 길이도 더 짧아진 것 같고요. 미용사는 당황합니다. 아, 그래요? 제가 보기엔 잘 어울리시는데. B형은 단호합니다. 어울리는 것과 제가 원한 스타일은 다르잖아요. 이 부분 다시 손볼 수 있을까요? B형은 싸우려는 게 아닙니다. 그냥 자기가 원하는 걸 정확히 말할 뿐입니다. 미용사가 네, 어떻게 수정해드릴까요? 하고 물으면 B형은 구체적으로 설명합니다. 이 앞머리 부분을 좀 더 자연스럽게 해주시고요. 옆머리는 조금 더 볼륨감 있게 해주세요. 수정이 끝나고 다시 거울을 봅니다. 이번엔 좀 나아졌습니다. 네, 이제 괜찮네요. B형은 만족하며 일어납니다. 계산할 때도 B형은 자연스럽습니다. 오늘 감사했어요. 다음엔 더 잘 부탁드려요. 미용사도 네, 죄송했어요. 다음엔 더 신경 쓸게요. 하고 대답합니다. B형은 아무렇지 않게 나옵니다. 뭐, 이런 일도 있지. 중요한 건 말하는 거지. B형에게 솔직함은 당연한 것입니다. 불편한 걸 참는 게 오히려 이상한 거니까요. 셋째, O형은 상황 수습의 달인입니다. O형도 거울을 보는 순간 어? 하고 놀랍니다. 이건 좀 아닌데. 하지만 O형은 당황하지 않습니다. 즉시 상황을 파악하고 해결책을 생각합니다. 어떻게 하면 이걸 고칠 수 있을까? 완전히 다시 하긴 어려울 테니까. 부분적으로 수정 가능한 부분을 찾아보자. O형은 부드럽게 말합니다. 쌤, 전체적으로는 괜찮은데요. 먼저 긍정적인 부분을 언급합니다. 혹시 이 부분만 조금 다듬어 볼 수 있을까요? 구체적이면서도 부드럽게 요청합니다. 여기 레이어를 조금 더 넣어주시면 더 자연스러울 것 같아서요. 미용사는 O형의 태도에 감사하며 수정에 들어갑니다. 아, 네. 그 부분 다시 손볼게요. O형은 수정하는 동안에도 대화를 이어갑니다.
요즘 바쁘시죠? 손님 많으시던데요. 날씨도 추워지니까 건강 조심하세요. 분위기를 편안하게 만듭니다. 수정이 끝나고 거울을 봅니다. 처음보다는 확실히 나아졌습니다. 완벽하진 않지만 받아들일 만한 수준입니다. 네, 이제 훨씬 좋네요. 감사해요. O형은 진심으로 감사를 표현합니다. 미용사도 다음엔 더 신경 쓸게요. 하고 약속합니다. O형은 나오면서 생각합니다. 뭐, 그럭저럭 괜찮게 됐네. 완벽하진 않아도 스타일링으로 커버하면 되지. O형은 긍정적으로 상황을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다음번에 올 때는 더 구체적으로 설명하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관계를 유지하면서도 원하는 걸 얻는 O형의 능력입니다. 넷째, 에이비형의 접근은 독특합니다. 에이비형은 거울을 보고 한참 동안 침묵합니다. 말없이 머리를 관찰합니다. 각도를 바꿔가며 봅니다. 앞에서, 옆에서, 뒤에서. 미용사가 어때요? 하고 물으면 에이비형은 차분하게 대답합니다. 음, 괜찮네요. 하지만 속마음은 다릅니다. 이건 내가 원한 스타일이 아니야. 하지만 이건 단순히 실력 문제가 아니라 우리의 미용 철학 자체가 다른 거구나. 에이비형은 분석합니다. 나는 자연스러운 스타일을 원했는데 이 미용사는 화려한 스타일을 선호하는 것 같아. 근본적인 취향 차이야. 에이비형은 더 이상 말하지 않습니다. 수정을 요청해도 근본적인 차이는 해결되지 않을 테니까요. 네, 감사합니다. 담담하게 계산하고 나옵니다. 미용사는 에이비형이 만족했는지 불만족했는지 잘 모릅니다. 표정도 담담하고 말도 적었으니까요. 집에 돌아온 에이비형은 즉시 행동에 들어갑니다. 거울 앞에 서서 머리를 다시 관찰합니다. 이걸 어떻게 살릴 수 있을까? 스타일링 제품을 꺼냅니다. 왁스, 스프레이, 드라이기, 고데기. 에이비형의 대실험이 시작됩니다. 앞머리를 이렇게도 넘겨보고 저렇게도 넘겨보고 가르마를 바꿔보고 볼륨을 조절해보고 한 시간 넘게 실험합니다. 이렇게 하니까 좀 낫네. 자기만의 스타일링 방법을 찾아냅니다. 그리고 유튜브를 검색합니다. 망한 머리 살리는 법, 셀프 헤어 스타일링. 영상을 보며 공부합니다. 심지어 에이비형은 다음 미용실을 알아봅니다. 이번 기회에 다른 곳도 가볼까? 리뷰 좋은 데 찾아보자. 에이비형은 이 경험을 교훈 삼아 다음을 준비합니다. 단골이었지만 철학이 다르다면 과감히 바꾸는 것도 방법이니까요. 이렇게 네 가지 혈액형은 같은 상황에서도 완전히 다르게 반응합니다. A형은 참고 후회하고, B형은 솔직하게 말하고, O형은 부드럽게 수습하고, 에이비형은 분석하고 실험합니다.
재미있는 건 미용사 입장에서도 이 차이를 알면 좋다는 점입니다. A형 손님은 불만족해도 말을 안 할 수 있으니 표정을 잘 살펴야 하고, B형 손님은 즉각 피드백을 주니 적극 수용해야 하고, O형 손님은 건설적인 제안을 하니 함께 해결책을 찾으면 되고, 에이비형 손님은 조용히 사라질 수 있으니 세심하게 확인해야 합니다. 결국 소통이 중요합니다. 원하는 스타일을 명확히 설명하고 중간중간 확인하고 불만족스러우면 정중하게 표현하는 것. 그게 서로에게 좋은 결과를 만듭니다. 여러분은 어떤 타입인가요? 미용실에서 마음에 안 들어도 예쁘네요 하고 나오는 A형인가요? 바로 이거 아닌데요? 하고 말하는 B형인가요? 이 부분만 수정해주세요 하고 요청하는 O형인가요? 아니면 조용히 나와서 스스로 해결하는 에이비형인가요? 자신의 스타일을 알면 다음번엔 더 현명하게 대처할 수 있습니다. 참다가 후회하지 말고, 너무 강하게 말해서 관계를 해치지 말고, 적절한 선에서 솔직하게 의견을 표현하는 것. 그게 바로 성숙한 소통 방식이 아닐까요?